누군가는 정말 힘들어서 예를 들어서 소비도 못하고 이자 비용 증가하고 있는데 반대로 좋은 분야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은행이에요. 이건 은행권의 이자이익인데요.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떤 수준이냐면 삼성전자 영업이익의 거의 두 배예요.
우리 산업 구조가 엉망이네.
맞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경제 현실이라는 거예요.
오.
누가 누가 지금 혁신을 만들고 누가 사업을 하고 싶습니까? 그냥 빚놀이에서 지- 버는 게 돈 많이 버는 게?
아 그렇지.
아유.
이런 이런 구조상에서는요, 혁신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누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고 있어요? 그냥 은행 가면 돈 이렇게 떵떵 벌고 잘 버는데 쉽게 말해서 돈 빌려주면.
아, 이, 이 망하는, 이 망하는 길이에요.
그렇지. 이자만 받아서.
그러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고 부동산에서 자금이 집중되면 어느 나라고 경제가 발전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모든 회사들이 어떤지 아십니까?
이.
벤처 만들어서 기업 만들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 아이피오 하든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빌딩 먼저 사요.
아.
아.
아니죠. 고용을 일으키고 새로운 투자하고 자기 후배들 키워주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냥 땅 사고 건물 사고. 근데 더 한 가지, 사실 은행에 우리가 은행은 열심히 해서 돈을 버는 기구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금리가 인하되고 대출이 증가해서 돈을 버는 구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은요, 사회적인 헌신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은행을 뭐라고 안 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은행은 고용 창출을 많이 했기 때문이에요.
아.
아.
그래, 이자에서 돈 많이 벌었어? 그 대신 우리가 관용해 줄게. 왜냐하면 인력을 많이 채용하니까. 그래서 지점 가보시면 많이 앉아 계시고 열심히 하시잖아요. 근데 충격적인 일이 이렇게 돈 벌어서 은행들이 지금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
명예퇴직이요. 왜냐하면 인력이 필요 없으니까.
아, 전산화되고 지점 없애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돈 벌어서요, 사람을 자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행에 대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야 된다. 지금 은행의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느냐.
아.
아 너무하
네.
그보다는 진짜 우리나라 산업 구조가 완전히 망가졌네.
구조, 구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정부, 새로운 정권이 나오면 반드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도 개혁, 개혁해야 되고 사실은 자금이 이런 데 쏠리지 않게 해야죠.
예.
그렇지.
아까 은행이 육십이 조의 영업이익, 그다음에 한 개 금융지주사가 오조 안팎 영업이익을 누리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어려울 때 중소기업, 중소상공인, 서민들한테 금리를 내려주는 게 아니라 어려울 때 오히려 이자를 더 올리고 이자를 더 내라고 독촉을 합니다.
음.
정반대 행동을 해요. 사회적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 더 궁지에 내몹니다. 이래서 저는 은행에 대한 공공적 책임을 대폭 부여해야 된다.
네.
예.
네.
빨리 어, 신속 파면된 다음에 은행만큼은 손질 봐야 됩니다.
아하.
사회연대세를 물리던 횡재세를 물리던 아니면 이자 수익의 상당수를 어, 저소득층들에 환원하던 지금보다
음.
예.
더 저는 강력한 조치를 해야 되는 생각이고요.
네. 그건 어찌됐든 법으로 하는 거죠?
법과 제도와 정책 다 동원할 수 있죠. 예.
네.
그리고 예금금리는 낮은데 대출금리만 높잖아요.
네네네.
이
음음.
마진.
예대마진이라는 게 이게 막 이 퍼센트 이상 차이 되거든요.
네.
이것도 일부 법으로 규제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은행은 허가를 받는 특별한 사업자입니다. 시장에서
아.
특별한 사회가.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그
예.
누구나 할, 그럼요.
일종의 특혜거든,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시장에는 자유를 줘야 돼요.
하지만 정부로부터 허가만 받는 특별한 공공사업자나 독점 또는 독감 사업자들은요. 정부의 적절한 규제를 받아야 됩니다. 더
예.
네.
많은 사회적 책임을 져야 되고요.
그래서 은행업을 개혁하기 위해서 인터넷 은행, 인터넷 뱅크를 열어줬단 말이죠.
음.
음.
그, 근데 인터넷 은행들이요, 가계대출에 집중하고 있어요.
어.
주택담보대출 해주고 전세대출 해주고.
예.
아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원적인 어떤 개혁 없이는 그러니까 돈 벌려고 다 혈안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금리 인하 요건이라고 있다 그랬잖아요. 금리를 인하해달라고 우리 국민 요구할 권리가 있는데
예, 요구할 수 있는 권리.
네.
이 홍보도 제대로 안 하고 금리 인하 요건 행사에도 인터넷 뱅킹은 그나마 인터넷 은행들은 수용률이 좀 높아요.
네.
근데 시중에 주요 은행들은 수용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삼십 퍼센트.
어.
열 명이 행사하면 삼, 일곱 명은 기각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거라도 대폭 높여주던지 오죽하면 금리 인하 요건 행사하겠어요. 너무 이자가 비쌉니다. 좀 깎아주세요라는 거잖아요.
네.
심사에서 좀 수익률 대폭 높여야죠.
네.
이런 일을 정부가 해야 되거든요.